그러니까 저희가 쭉 얘기를 했는데 문 대통령이 자리를 비운 사이 벌집을 건드린 게 아니냐는 여당 대표의 얘기입니다. 이 민주당 추미애 대표의 말 한마디에 국회는 또다시 멈춰섰습니다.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했는데 화면부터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박지원 전 대표 후보였던 안철수 전 의원께서 몰랐다 하는 것은 머리 자르기이죠.
우리는 오늘 이후 국회 입장에 협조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추미애 대표는 민주당의 당 대표직에서 사퇴함은 물론 정말 저는 정계 은퇴를 하셔야 될 거라고.
숫자 들어가는 것은 다 안 됩니다.
예, 뭐 추미애 대표의 이 발언에 대해 갑론을박이 참 많아서요.
네네.
어떻게 일단 저희가 큰 그림을 봐야 될까요?
어쨌든 추 대표가 하신 말씀 자체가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 말을 누가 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정치 평론을 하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민주당의 초선 의원 중에 뭐 튀는 의원 누군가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면 뭐 크게 문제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사실은 뭐 부분적으로 상당히 맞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여당의 대표가 이런 이야기를 해버리면은 지금 할 일이 뭐 태산 같지 않습니까? 정부 조직법도 개편해야 되죠. 추경 예산도 통과시켜야 되죠. 인사청문회도 되죠. 그러면 야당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 야당 중에서도 국민의당의 도움이 가장 절실하지 않습니까? 실제 지금까지도 국민의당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지금 처리해온 상황인데 아무리 국민의당에서 뭐 큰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그거는 다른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비난해야 되는 문제고 대표는 오히려 이 비난과 충돌 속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좀 감싸 안고 풀어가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문제를 일으키는 당사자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옳은 말을 했지만 본인이 하실 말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큰 그림을 저희가 직접 손으로 일일이 그려봤습니다. 오른쪽에 준비한 게 하나 있어요. 같이 보시죠. 제목은 이렇습니다. 살얼음 정국에 돌 던진 추미애 대표. 여당, 청와대, 국민의당, 바른정당 각 당의 입장이 있을 텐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글쎄요, 사과나 아니면 조금의 조율을 거칠 줄 알았던 추미애 대표가 오늘 이렇게 센 발언을 한 발 더 얹었습니다. 오늘 추미애 대표 목소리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대선 조작 게이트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네거티브 조작의 속성이나 특징은 관련자가 직접 나서지 않고 방패막이를 먼저 세운다는 것입니다. 죄를 죄로서 덮으려고 했던 것만 봐도 미필적 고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박지원 선대위원장은 죄를 죄로 덮기 위해서 저를 직접 나서서 고발까지 했던 것입니다. 이런 전 과정을 보더라도 미필적 고의에 의한 형사 책임은 반드시 수사가 되어야 하고.
그래서 이쯤 되면 조금 뭐 톤을 좀 내리거나 고개를 숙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더 나아가서 <laughs> 이현종 의원님, 북풍 조작에 버금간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글쎄, 저는 뭐 성급한 결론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오늘의 북풍 발언에서 저는 11조 추경은 이제 날아갔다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예.
특히 여당 대표가 사실은 이제 지금 국민의당이 뭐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죠. 그럼 뭐 검찰에서 다 밝혀줄 겁니다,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국민의당이 이제 넘어졌는데 사실은 뭐 손을 잡아서 일으켜 세우기는 못할 망정 더 한번 밟아버리는 꼴이 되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오늘의 또 북풍 발언은 거기에 더해서 정말 찬물을 끼얹는 발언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물론 지금 여당의 대표가 야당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 뭐 정말 국민의당은 두 말할 그런 자격도 없죠. 그렇지만 그걸 여당 대표가 저렇게 나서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한다는 것은 더 이상 필요 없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 정치적으로 이제는 뭐 국민의당 도움 필요 없다라고 선언한 것과 저는 똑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과연 그러면 민주당 독자적으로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120석의 여당으로서 뭘 하나 통과시킬 수 있습니까? 법안 하나 통과시킬 수 있습니까? 지금 예산안도 못 통과시킵니다. 저러면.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당 대표가 뻔히 아는 상황에서 오늘 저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더 이상 아무도 필요 없다. 우리는 우리 길을 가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추경과 인사청문회 뭐 모든 걸 물 건너가는 것이죠. 15,000개 일자리는 이제 없어지는 거나 저는 마찬가지로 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모습을 보고 문재인 대통령이 왔을 때 어떤 걸음으로 올지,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아까 우리 임종석 실장의 부항자국 봤듯이 정말 굉장히 큰 내상을 입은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뭐 저는 또 발언 중에 눈에 띈 부분이 뭐 역시 법조인 출신이구나 싶었던 것이 법 미필적 고의에 의한 형사 책임은 면하지 못할 것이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요?
아마 제가 이제 여기 출연해서 그 미필적 고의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그 제보가 가짜 같다.
예.
근데 가짜 같이 뭔가 좀 이상하다. 그렇지만 어쩔 수 없다. 가짜라도 어쩔 수 없다. 내가 이거 발표하겠다라고 하는 그게 미필적 고의예요. 그거는 과실하고는 좀 다르죠. 과실의 경우에는 가짜인지 진짜인지 이런, 그러니까 진짜라고 믿었던 거에 대해서 과실이 있는 경우가 과실이지만 이거는 가짜인 것 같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다네. 그래도 그러니까 가짜라고 하더라도 내가 발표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게 이제 미필적 고의예요. 또 아주 확실하게 가짜다 알지만 발표하는 거하고 또 다른.
음.
그런데 이게 이제 뭐 미필적 고의다 이런 얘기로 지금 이 국면을 얘기할 거는 아니고 저는 말씀하신 대로 뭐 머리 자르기는 표현이 과했다라고 하더라도 좀 뭐 대표로서는, 여당 대표로서는 적절치 않았지만 그래도 좀 여지가 있었다라고 하면, 사과를 하면 넘어갈 수 있는 여지가 있었다라고 하면, 이 북풍 조작은 이게 북한에 우리 선거에 유리할 수 있게 뭐 좀 국지전 좀 아주 약한 의미의 도발을 좀 해달라 뭐 이런 걸 과거 정권에서 했던 걸 두고 북풍 조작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그거를 지금 아직까지 또 드러난 거에서는 국민의당이 그 가짜 제보를 만들어 오라고 조작을 지시한 거, 조직적으로 지시한 상황은 지금 드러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여당 대표가 북풍 조작에 버금가는 게이트라고 이렇게 규명을 하는 거, 규정을 해놓는 거는 저는 정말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두 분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허 교수님 잠깐만 기다리시고요. <laughs> 추미애 대표의 강성 발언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과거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최종적으로 계엄령까지도 준비하고 있다는 정보도 돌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지막지한 대통령입니다. 이렇게 하다가는 박원순 시장이 살수차에 물 끊겠다가 아니라 청와대에 식수 끊겠다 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부역자 집당의 당 대표를 지낸 분이 탄핵에 앞장서겠다고 합니다.
과거 발언부터 오늘까지 쭉 짚어봤을 때 추미애 대표는 앞으로도 이런 행보를 고수할 것 같은데 그렇게 보시는지요?
예, 아마도 이제 추미애 대표도 자기 정치를 해야 되고, 뭐 또 이제는 뭐 당 대표만큼 큰 정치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후에 어떤 그림을 그리고 계신지는 모르지만은 선명한 노선, 어떤 이런 것을 자기의 뭐 정치적 색깔로 가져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뭐 사실 추미애 대표의 말이 틀린 건 없거든요. 근데 위치에 따라서 이걸 누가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잠시만요. 그러니까 두 분은 말조차도 조금 어불성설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허 교수님은 일단 그 팩트 자체 말은 맞다라고 보시는
말은 저는 맞다고 보죠. 왜냐하면 뭐 없는 사실을 조작을 해서 증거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그것을 유포시키고 이런 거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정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지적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닌데 왜 그럼 대표가 나서서 지금 이걸 하느냐. 뭐 최고위원도 여러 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중에 누구 한 사람이 역할 분담을 하셔도 되는 것이고, 그런데 계속 여당의 대표는 문제 해결자가 돼야 되는데 계속 문제 제기자로서의 역할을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옳은 말이라 하더라도 지금 여당의 대표가 아니라 야당의 대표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 저는 문제다 이렇게 보고요. 좀 더 능수능란한 그런 여당의 대표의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제 본인은 정치적으로 이런 강한 노선을 선택하신 것 같고, 그것은 본인의 정치적 미래하고도 아마 직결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본인의 개인 정치요. 이 집권 여당 대표가 이렇게 나오면서 가장 곤란한 건 이분일 것 같습니다. 화면으로 누군지 만나보시죠.
정권 교체를 하게 되면 안정적인 의석 확보가 필요한데 저는 그 1차적인 대상은 기존의 우리 야권 정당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당의 경우는 원래 뿌리가 같았던 만큼 저는 당연히 통합도 저는 열어놓고 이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 대통령은 통합까지 이제 물론 대선 전입니다만 그 얘기도 했고 지금 준비한 거 한번 보시면 독일에 가 있는 문 대통령이 이 소식을 물론 들었겠습니다만 할 말은 일단 없어 보입니다.
예, 저는 뭐 다시 한번 부항 자국이 생각이 나는데 사실 민주당 내부의 이런 의견도 궁금한데 지금 추미애 대표 발언에 대해 뭐 동조를 하는 분위기인가요?
예, 적극적인 지지자들은 뭐 좋은 말씀 하셨다, 하실 말씀 하셨다 이렇게 지지하는 분들이 계시죠.
추미애 대표.
예, 그러면서 이제 또 동시에 좀 책임을 지고 있는 뭐 우원식 원내대표라든지 이런 문제를 풀어가야 될 사람들, 특히 야당과 협상을 해야 될 사람들은 정말 머리가 아프다 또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 두 개가 같은 이야기입니다. 동전의 앞뒤 면과 같은 것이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당의 대표이시기 때문에 뒷면을 취할 것인가 앞면을 취할 것인가 뭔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우원식 원내대표라든지 야당과 협상을 해야 되고 또 청와대를 중심으로 한 정부 측에서는 대표가 좀 이렇게 푸근하게 하고 능수능란하게 해서 국정을 원만하게 이끌어가기를 원하지 선명한 투쟁을 해주기를 원치는 않거든요. 그런 면에 있어서 약간 엇박자가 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세 분이 조금씩은 온도차가 있긴 합니다만 일단 집권 여당의 대표가 할 말은 아니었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중지가 모아진 것 같은데 지금 이 머리 자르기 발언 말고 추미애 대표 논란이 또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 저 사드 문제인데 중국 대사 어제 만나서 사드가 과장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현정이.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금 미국 시진핑 국가주석과 회담을 하고 있는데 왜 여당 대표가 주한 중국 대사를 불러서 회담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결국 우리가 메시지가 하나여야 되지 않습니까?
예.
결국 중국에 주는 메시지는, 국가적 메시지는 하나의 메시지로 그 대통령이 대표적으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대통령이 지금 시진핑 주석을 만나서 사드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당 대표가 대사를 불러서 사드가 과장됐어요. 그거 저 당신들 입장 우리 다 이해합니다. 오히려 중국 편을 듣다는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게 과연 그러면 우리의 동맹국인 미국이나 일본은 어떻게 바라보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여당 대표가 지금 이 순간에 왜 본인이 직접 저는 중국 대사를 불러서 이야기한 것도 부적절했을 뿐더러 거기에서 한 이야기 자체가 보면 우리는 뭐 중국을 지지한다는 듯한 이야기를 한 듯한 이런 내용은 우리 정부의 입장과도 어긋날 뿐 아니라 특히 지금 외교 현장에서 정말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한테도 발목을 잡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렇다면 과연 그런 외교 현장에서 나타났던 메시지를 그러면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사드 문제에 대해서 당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대통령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 두 메시지를 그럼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이런 혼란을 계속 자초하고 있는 것을 보면 저는 이게 과연 이 정부적 감각이 있는 것인지 솔직히 또 의심이 되는 대목입니다.
아니 사실 여기 있는 5명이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들 추미애 대표가 이현정이 모를 리가 없잖아요. 모를 리가 없는데도 그러는 속내는 뭡니까?
저는 이게 해석을 해보자면 아까도 말씀하셨죠. 추미애 대표 앞으로의 정치적 미래가 본인이 아마 걸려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은 사실 여당 대표가 됐으면 어떻게 하면 정말 문재인 정부를 잘 이끌어 나가고 당으로 뒷받침해주고 또 성과를 만들어내느냐. 더군다나 여소야대지 않습니까?
예.
굉장히 어려운 정치 구조입니다. 거기서 여당 대표 역할이란 게 예전에 여당 대표보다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뭔가 물건을 만들어 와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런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아마 내년에 지방자치선거에 나갈 가능성이 저는 대단히 높아 보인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련의 과정들이 다 자기 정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신의 그 선명성과 이걸 강조함으로 해서 결국 이제 자신의 정치를 저는 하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지금 뭐 상식적으로 봐서 여당 대표가 지금 상황에서 저렇게 지금 야당 대표 같은 말을 한다는 게 국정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도저히 이 상황들을 과연 이걸 뭐 서로 청와대와 조율 속에 했다라면 저 이것도 이해를 못하는 것이고, 만약에 조율 없이 이야기했다고 한다면 지금 청와대는 굉장히 머리가 아플 겁니다.
준비한 거 한번 더 보실게요. 살얼음 정국에 돌 던진 추미애 대표 순서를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한 사설 보니까 국민의당 울고 싶은데 추미애 대표가 뺨 때려줬다고 이런 사설도 있던데 오늘 이렇게 강경 발언을 했습니다. 김동철 원내대표 목소리부터 먼저 들어보시죠. 아, 박주선 비대위원장이군요. 한번 국민의당 목소리 한번 같이 들어보실까요?
수모에도 정도가 있습니다. 야당을 모욕을 하고 조롱을 하고 근거 없는 선동을 하는 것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승자의 패자에 대한 정치 보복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또한 이것이 승자로서의 우리 국민의당에 대한 죽이기 차원의 공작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추미애 대표의 진정성 있는 사퇴와 또 대표직 사퇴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예, 뭐 오늘 전원 소집령까지 내렸다고 하는데 일단 사퇴를 촉구하고 있는데 정말 사퇴하기 전까지 협조는 없다, 뭐 이렇게 봐야 될까요?
글쎄, 지금 사과를 요구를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젠 또 뭐 북풍 조작으로 지금 더 벌집을 건드렸는데, 저는 국민의당에서 이제 저렇게 당대표 사퇴까지 얘기가 나오는 거는, 국민의당 죽이기로 지금 이 정국 상황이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뭐 외부의 적도 그렇지만 지금 국민의당의 호남에서의 특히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방의원이라든가 자치단체장에 출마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국민의당이 외부의 적 하나를 두고 이제 내부 결속을 다져야 되는 상황에서 좀 파이팅 넘치게 지금 이 상황을 이용을 한다고 할까요? 이 상황이 그런 좀 기회를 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내부 결속, 뭐 국민의당의 좀 나름의 칼자루 하나를 쥔 상황, 뭐 이런 것으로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물론 뭐 그럴 수 있고요. 근데 추미애 대표가 벌집을 건드린 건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만 허 교수님. 그렇다고 지금 국민의당이 모든 총구를 다 추미애 대표에 겨룬다. 이건 아니지 않냐라는 말들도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그거는 너무나 뭐 명약관한 이야기죠. 지금 뭐 국민의당이 이제 뭐 이렇게 당 지도부가 개입됐든 안 됐든 알았든 몰랐든 이 사건이 터진 것 자체는 뭐 국민들한테 고개를 들 수 없는 그런 일 아닙니까? 그 점에 있어서는 국민의당 전체가 사과하고 반성하고 이렇게 가는 것이 맞죠. 맞는데 우리 속담에 이런 게 아니습니까? 그죠? 지도 궁지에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고. 지금 이제 궁지에 몰려 있는데 그게 강하게 압박을 하니까 추 대표를 거꾸로 물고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실제로 뭐 제가 이번에 속담 생각이 참 많이 납니다. 추 대표 이렇게 강력하게 하셨는데 어제 김동철 원내대표가 얼마나 강력하게 추 대표를 또 공격을 했습니까? 역시 추 대표가 대로주고 김동철 원내대표한테 말로 받는 그런 상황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울고 싶은데 뺨을 때렸으면 뺨 맞고 울면 되는데 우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이게 이제 바닥에 들누워서 뭐 이렇게 마음대로 해라 이런 수준까지 지금 가버린 것이기 때문에 정국이 잘 안 풀린다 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국민의당의 그 대응 태도도 역시 과하다 이렇게 봅니다.
이현종 의원님 실제로 국민의당 홈페이지를 지금 보고 계신데 저 홈페이지 안에 비난의 글이 쇄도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럴 때냐 이런 얘기인데 이 부분도 뭐 틀린 말은 아니다 이런 지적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국민의당 뭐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당이 이렇게 모멸감을 당하면 사실 당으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더 이상 뭐 지금 지지도도 바닥이죠. 지금 뭐 검찰 수사 받고 있죠. 국민의당으로서는 뭐 테러가 없는 상황이죠. 정말 울고 싶고 지금 어떻게 할 바가 없는데 추미애 대표가 적절한 상황에서 상당히 뭐 때려주니까 어차피 지금 국민당 입장에서 볼 때는 뭐 지금 바닥에 있으니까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문제는 국정의 운영의 책임이 여당한테 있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보면 야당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결국 국민들 앞에는 여당이 심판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국민들 입장에서는 물론 야당을 욕할지 모르겠지만 또 한번 지나가 보십시오. 그럼 국민들은 뭐가 바뀌었냐 그러면 뭐가 통과가 됐냐 국회에서 7월 국회 소집을 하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정부조직법도 안 되고 추경에 뭐 추자도 꺼내지 말라고 그러니까 아예 추경도 안 되고 하면 결국 피해는 누가 봅니까? 국민의당이 봅니까? 민주당이 봅니까? 아니에요. 지금 노량진에서 열심히 지금 공부하고 있는 공시생들이 보는 것이고 일자리가 없어서 지금 하는 사람들이 다 그 피해를 보지 않습니까?
저 말 한마디에 국민들이 피해본단 말씀.
그럼요. 지금 이 상황에 하루하루가 견디기 힘든 국민들이 이 상황에 다 피해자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정치인들이 서로 간에 좀 저는 이런 걸 좀 늦추고 정말 국민을 위한 정치가 뭔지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예.
이런 논란을 즐길 게 아니라 정말 국민들이 지금 어떤 삶인지 저는 한번 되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준비한 거 마지막으로 한번 보실게요. 이쪽 봤는데 강 건너 불구경하고 있는 이분들. 덤앤더머, 너도 바보고 이 사람도 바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하태경 의원 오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같이 듣고 오시죠.
추미애 대표 며칠 전에 홍준표 대표하고 팔짱을 낄 때 오누이 덤앤더머가 되기로 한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머리 자르기라는 IS를 연상시키는 초역기적 발언을 해서 안 그래도 어려운 국정을 벼랑 끝으로 몰고 있습니다. 한국당 돕겠다는 엑스맨이 아닌가 의심스럽습니다. 이런
예.
예, 뭐 야당의 반응도 조금씩 온도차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향후 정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현종 위원님 말씀대로 제일 그 종국의 책임을 지는 건 여당이 책임을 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추경 예산을 통과시켜야만 하는 거는 또 문재인 정부 쪽이고요. 그런 면에서 이 국민의당이 협조를 하지 않을 때 그 부담감은 여당이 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그 빈 공간에서 그럼 자유한국당이 추경을 통과하는데 돕는다든가 바른정당이 그럼 그 역할을 할 수 있겠느냐. 글쎄요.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 추경이 그냥 일자리 추경이 아니라 공공일자리 추경이란 말이죠.
예.
그런 면에서는 그 대선 때 이미 추경과 관련해서 공공일자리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비판들도 있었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이라든가 바른정당이 선뜻 도와주기는 어려워요. 그러면은 여전히 국민의당이 아쉬운 거는 여당이다. 뭐 그런 입장에서 향후 펼쳐지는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허 교수님 마지막으로 추미애 대표 그런데 물러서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럼 이렇게 끝나는 겁니까?
예. 제가 볼 때도 뭐 추 대표님 사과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말씀하실 때는 분명한 노림수가 있었을 텐데요. 지금 덤앤더머라 말했는데 어쨌든 그 홍준표 대표가 선거 때 너무 막말이나 강한 말로 주목을 많이 받았지만 사실은 뭐 국민들로부터 공감을 얻는 데는 완전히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듯이 이제 지금 추 대표도 너무 집권당의 대표로서 저렇게 가면은 옳은 말을 하더라도 그 옳은 말이 오히려 공감을 못 받는 그런 방향이 있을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은 방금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부담은 정부로 오게 돼 있고 결국 그 피해는 대통령과 국민들이 함께 질 수밖에 없다. 대통령이 1호 공약이 뭡니까? 일자리 창출 아니면 공공 일자리. 그 1호 공약을 실천해 줄 게 이번에 추경인데 추경이 빨리 통과되지 않으면은 하반기에 일자리 창출이 불가능해지는 거죠.
예.
방금 전에 정치부 보고 하나가 들어왔는데 추미애 대표가 제보 조작 발언은 북풍 조작을 뭐 비슷하다라는 얘기는 사전 원고가 없이 본인이 직접 준비한 거라고 하니까 마음을 추미애 대표가 단단히 먹은 것 같습니다.
예.
한 주를 마무리하는 정치권 3자 대면 오늘 세 분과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